어휴, 이, 우와, 여, 여기 진짜 멋있다. 여기가 바로 도시구나. 가자. 와, 앞에 자동차인가? 간다. 음, 이제 오른쪽이었나? 음, 어디였지? 어, 간다. 아, 뭐야, 이거. 왜 또 멈춰, 갑자기. 깜짝이야. 이제 갔네. 저긴가? 자. 응? 저게 누구지? 자, 어이구, 힘들다. 어이구야. 잘 됐다. 응? 넌 누구니? 전 공항이에요. 안녕, 공항아. 근데, 근데, 반말 써도 돼. 아, 아, 알았어. 우리 친구 할래? 좋지, 친구는. Yes, brother. Brother? 친구라는 거야. 알겠어요. 알, 반말 써도 된다니깐. 제가 존댓말 쓰는 거에 익숙해가지고. 그렇구나. 반가워. 난, 난 마을버스, 난 좀 작, 길이가 좀 짧아, 너보단. 난 육백오야. 만나서 반가워. 전 또 마, 나도 만나서 반가워. 우리 놀러 갈래? 좋지. 어디로? 나 이제 나도 운행 끝났거든. 음, 음, 날 따라와. 음. 음. 어, 음. 왜 그래? 길이 막혔어. 무슨 일이지? 아, 저기요! 아, 장난하나, 지금. 가자. 따라와. 에이, 한 대 때리고. 아, 그래도 돼? 괜찮아. 그날 저녁.
후, 재밌었다, 오늘. 이제 푹 쉬자. 그래. 아, 뭐, 피곤해. 나도 좀 쉴 건데 내 옆에서 같이 쉬자. 그래. 오늘 밤안에 좋네. 응, 그러게. 그럼 잘 자. 응. 그날 낮. 이번 드디어 일 다 끝났다. 빨리 육백오를 만나러 가야겠다. 육백오! 어, 어, 너 진짜 이, 이 운행 빨리 끝났다. 그러게. 어쨌든 내 옆에 와. 응. 아, 오늘은 또 뭐하지? 글쎄. 내가 친구 한 명 있는데 걔 알려줄까? 엥? 친구 한 명? 언제? 아까 전 친구 한 명 만났거든. 그, 걔를 친구로 만든 거야? 아니면 원래부터 친구였던 거야? 만들었어, 친구, 친구로. 그럼, 그럼 나도 좀 데려다 줘. 알았어. 따라와. 어, 먼저 가. 저기 있다. 어, 쟤야? 어. 경기, 경기 호소, 경기야. 어, 공항이구나. 안녕. 옆에는 너도 빨리 인사해. 안녕, 공, 경기야. 나는 육백오야. 만나서 반갑다. 그래, 나, 우리, 나도 친구가 돼줄 수 있어? 당연하지. 난 친구를 만나는 게 좋거든. 고마워. 난 아직 운행 중이어서 이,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운행해야 되거든. 맞다, 난 고속버스니까. 그럼, 그러면 또 봐. 또 보자. 그래. 육백오야, 오야, 공항아. 빨리 가자. 그래. 몇 년 뒤. 아, 오늘, 오늘 쉬는 날이네. 육백오가 오늘 좀 개조, 엔진이 고장나서 개조하러 갔던데.
짜잔. 어, 깜짝이야. <gasps> 깜짝 놀랐잖아. 헤헤. 근데, 응? 너 뭔가 좀 많이 바뀌었다. 뭔가 이- 이상해. 뭐라고? 너도 이상하거든? 뭐, 뭐. 음. 낮이네, 이제. 야, 우리 기름 넣으러 갈래? 콜? 음, 물컹물컹. 물컹물컹. 다 넣었다. 공항아, 다음 너야. 오케이. 물컹물컹, 물컹물컹. 다 됐다. 나도 다 넣었어, 친구. 그래, 빨리 가자. 에휴. 그날 저녁. 벌써 밤 아홉 시네. 별 진짜 예쁘다. 그럼 내일도 무사하길. 그래, 너도 잘 자. 잘 자. 아, 흠, 아, 흠, 아. 뭐야, 벌써 아침인가? 응? 육백오는 어디 갔지? 벌써 일하러 갔나? 아, 오늘 육, 아, 근데 아까 낮, 어제 낮에 그 새로운 걸 봤는데. 에휴. 일단 빨리 일하러 가야겠다. 으이짜. 왜 안 가? 모르겠어. 앞에서 사고가 났대. 오, 이제 간다. 나도 뭔지 좀 가- 봐야겠군. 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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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육, 육백오, 니가 왜? 어, 공항아. 사고, 교통사고가 전면 충돌해가지고 이렇게 됐어. 난 더 이상 못 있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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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꾀꾸닥. 안 돼, 육백오야. 육백오야. 오늘 같이 별똥별 보기로 했잖아. 으, 으. 어제 낮에도 재밌었는데.
흑이, 흑이, 흑이. 어제 낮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야, 오늘 새로운 애가 왔다며? 어, 맞아. 새로운 애도 왔고 정, 시내도 많이 바뀌었대. 새로운 애는 과연 누굴까? 그러게. 어, 저기 온다. 응? 반가워. 난 사마야. 반가워, 사마야. 넌, 난 공항이야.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나 오늘 새로 왔거든. 알고 있어. 그리고 오면서 봤는데 시내도 마, 시내가 멋있더라. 그 정도로 많이 바뀌었다고? 뭐야, 너희들 그것도 몰랐어? 아니, 너는, 넌 새로 만들어져서 오면서 멋있게 봤을 텐데 우리는 꽤 오래, 꽤 좀 옛날에 나, 옛날에 태어났거든. 그렇구나. 너희도 가서 한번 봐봐. 난 갈, 난 가서 쉬고 있을 테니까. 그, 그래, 그래. 어쨌든 시내로 한번 가볼까? 그래. 응? 뭐야? 응? 야, 너 뭐냐? 에이, 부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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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파. 괜찮아, 공항아? 야, 너 뭐야? 이 부광! 고마워. 괜찮아, 공항아? 오늘 좀 쉬어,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될 것 같네. 같네. 그래, 좀 쉬어, 쉬자, 오늘은 같이. 그리고 현재. 아, 그때 재밌었는데. 에휴. 에휴. 또 몇 년 후. 아이고, 오늘도 운행을 뛰어야겠다. 아, 근데 좀 몸이 좀 안, 왜 이렇게 좀 안 좋지? 모르겠고, 그냥 가자. 요새는 신차만 보이네. 에이. 게다가 내 친구랑 내 친구의 뒤를 이어받았다는 이상한 버스도 있고.
저 유, 유한이라는 애가 내 친, 내 친, 오백, 육, 육백오를 뒤 이어받았다고 들었는데. 에휴, 모르겠다. 그냥 일하러 가야겠다. 일 끝났다. 응? 신차, 네가 왜 여기 있어? 내 자리 아니야, 거기? 공항아, 이젠 네 차례야. 내, 내 차례아니 무슨 말이야? 날 따라와봐. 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날 따라와. 여기 이제 다 왔어. 에? 여, 여긴 폐차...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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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그래, 너도 이제 좀 오래, 많이 오래, 좀 오래됐으니까. 아휴, 그동안 고마웠어. 그렇구나. 나도 이제 떠나는구나. 저쪽에 가. 날 따라와. 여기 있어. 응. 결국 이제 내, 내 친구들이랑 같이 떠나게 되는 거구나. 육백오야, 나도 갈게. 얘들아, 그동안 고마웠다. 끄, 끄, 끄.